건네도
네. 필터도 바꿨습니다. 네, 누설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조금 이제 파이프 다 조립했고요. 진공 잡아가지고 열 좀 내가지고 네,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맥스 작년까지만 해도 잘 나오는데 11년식. 지금 이 차가 5년에 10만 킬로? 5년에 10만 킬로. 네. 그 AS 되거든요. 요즘 파이프가 고장 많이 나죠, 저게. 파이프가 고장 많이 나는데 저게 AS가 5년에 10만 킬로. 확인했더니 뭐 친구가 블루엔저 있어가지고 AS 기간 안에 들어가는지 확인했더만 AS 불가. 네, 그래서 일반 수리했습니다. 일단 뭐 작년까지 잘 타시다가 올해부터 안 나온다 해가지고 보니까 파이프 터졌네요. 고질병, 고질병. 네. 일단 가스 넣고 열 좀 내가지고 플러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많이도 나온다.
자기가 피해가지고 내보고 비래 자꾸.
카메라 지나갈 수 없잖아.
응? 당신 잘 지나가잖아.
또 왜 시비고?
당신이 비 어디 씨 어디 그거 하는 똘마이도 아니고 비라 비.
비. 어? 비시고 또 얘기해? 혼자 아이스 커피 먹고. 참 나는 자기 생.
냉동으로 시커멓습니다. 와, 또 오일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시커멓지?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이 차량은 요즘 산타페들이 에어컨이 AC 기간이 늘었죠. 네. 그래가지고 AC 되는지 이제 확인 사살하고, 네. 안 된다고 판정받고, 네, 작업을 했습니다. 아니면 AS 받으러 가시라고 보냈을 건데, 네. 연식이 넘어가지고 AS 불가라 판정받고, 네, 작업을 했습니다. 시원하게 잘 나오네. 열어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